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볼링장이 저희 많이 오셔서 방해할 수 있으니까.
손님이 많이 오셔서 예, 유라 누나의 당구장으로 왔습니다.
하지만 여기가 저희의 홈이죠. 홈.
홈그라운드죠. 예, 결론은 못 지었잖아요.
그리고 3쿠션으로 10점은 무조건 많고 7점은 조금 짜다.
몇 점을 놓을까요? 그래도 8점.
8점 단판으로 저희가 배가 너무 고파서 밥을 간단하게 먹고 왔잖아요.
하되 저희가 그렇습니다.
옷 한 벌 사주고 쫄았어?
네가 쫄았잖아요.
그래서 단판 8점으로 하고 나서 우리 유라 누나 한번 잡읍시다.
도장 한번 깨야죠.
네, 바로 가시죠. 제가 조금 앞서 보이죠?
기대도 안 했어요. 응?
와.
와, 나이스 나이스.
아, 이거 3점이 붙었죠? 학원인 줄 알았어.
하나 더 있어요.
아니야.
기대하셨어요.
아, 왜요? 왜요? 아, 왜? 아니, 왜?
저기요. 눈깔 뽑을 수도 없고 어떡하지?
전혀.
보세요. 배고파. 에잉.
잘 쳤어.
짝시. 어? 그렇지. 이 짝시. 이쪽 시, 이쪽 시.
Nope. Nope.
야.
Nope. Nope.
와. 와.
Nope.
아. 와.
아, 잠깐만.
Nope.
잘 나와.
와, 와.
Nope. Nope. Nope.
앵글앵글.
Nope. Nope.
갖고 가시네.
Nope.
와.
Nope.
오.
Nope.
기대.
Nope. Nope. Nope.
그렇지.
Nope.
에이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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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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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먹어야 된다, 먹어야 된다. 뭐야?
Nope.
어?
뭐야?
어, 진짜 근본 없는데 맞아.
와, 아직 몰라.
Nope.
와.
Nope.
아니.
Nope.
뾰록이 한 두 개, 두세 개 정도 있었는데 개뾰록을 이겼습니다. 인정할게요. 근데 뾰록이 나온 거 어떡해요? 내가 일부러 치고 싶으신 게 아닌데 어쩔 수 없잖아요.
제가 형님을 몰라보고 주제 넘겨버렸습니다.
그렇죠? 잘했어요.
조만간 개인적으로 한번 방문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아, 뒤에 좀 나와주시겠어요? 그럴 때가 있죠. 예. 질 수도 있지 사람이. 아, 나와요.
아, 그냥 나는 인사하게요.
당구 못 친다고 뭐 세상이 무너집니까? 아, 그 테이블 관리가 제일 이상 안 굴러요, 공이. 농담입니다.
테이블이.
농담입니다. <laughs> 농담이에요.
테이블 얼마나 잘 굴러가는데.
농담도 못하네 진짜. 말 한 번 잘못하면 다음날 사육대에 왜 목이 있어. 수고.